야, 혼자 하고 싶으니까.
야야야, 귀찮게 쉬어, 쉬어. 잠깐 쉬어. 제 자존심에 스크래치 나서 그래.
진짜 밀고 가. 밀고 간다.
야, 조심해, 네가 빠져. 야, 조심해. 야, 조심해, 네가 조심해, 네가 빠져. 야, 조심해. 야, 조심해, 네가 빠져. 야, 조심해.
아, 야, 아, 같은 팀인데 너무한 거 아니야? 어? 필요 없어. 야, 무서워. 무너뜨려. 중심을 무너뜨려야 돼. 중심을 무너뜨려.
무너뜨려봐.
자, 간다.
중심이 무너졌어.
화가 많이 났는데? 화가 많이 났어. 화가 많이 났어.
진짜 제대로 맞았어.
화가 많이 났어. 야, 화가 많이 났어. 화가 많이 났어.
주로 지금 앞으로 형 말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긴장돼.
야,
긴장을 해요. 긴장되잖아요. 이거 깃발 한 번도 못 가져봤단 말이에요. 못 가지는 마음을. 야, 역시 한 방 있어, 한 방 있어. 와, 야, 형, 해내, 살아있네, 살아있어. 야, 야! 도착. 형 이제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형님. 이 뭡니까? 예?
시청각수 오랜만이네.
시청각수.
야, 학교 와보니까 좋다. 이제 마지막 교시 미션입니다. 이곳에는 그 학교 곳곳에 깃대에 깃봉이 꼽혀져 있어요.
근데요?
하얀색 깃대가 여러분 거예요. 30분 동안 깃발 뺏기를 하고 30분이 되는 시점에 깃발이 매달려 있는 동아리가 승리를 하는 건데 중간이라도 매달아서 1분 동안 버티면 승리할 수 있어요.
상대편에게 뺏기지 않고 그 깃대에 1분 동안 묶여 있으면 여러분의 승리입니다.
어디다 숨겨놨다가 깃봉을 찾는 게 중요하네.
그렇지만 숨겨놨을 경우에 그게 만약에 좀 그 다른 팀으로 넘어가면
에이, 넘어가게 숨기나. 나 김수호.
맞죠? 좀 전에 저 팀들 볼링핀처럼 예? 다 그냥 쓸어버린 형이에요, 이 형이 지금.
시작 위치는 여러분들의 각 반에서 시작할 거예요. 각자 다 달라요.
깃대, 깃봉. 긴장되는데.
싸우고 싶어. 싸우고 싶다. 당장 저들의 깃발을 빼앗아서 우리 깃대에 매달고 싶단 말이야.
지금부터 마지막 시간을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마지막 시간을 시작합니다.
이거 일단 잠깐만 빨리 팀원들을 만나야 될 거 아니야?